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대병원 혈액종양내과에서 근무하는 신동엽이라고 합니다. 주로 백혈병을 보고 있고요. 오늘은 급성골수성 백혈병, 백혈병 중에서 이제 가장 험한 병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런 병에 대해서 간략하게 환자분들과 보호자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강의를 마련해 보고자 합니다. 백혈병은 어, 백혈구에 생기는 암입니다. 그것을 이제 백혈병이라고 하고, 백혈병은 크게 급성과 만성, 그리고 골수성과 림프구성으로 나누기 때문에 크게 보면 한 네 가지 정도의 백혈병이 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급성이면서 골수성인 백혈병을 급성 골수성 백혈병이라고 우리가 하는데, 어, 성인에서 가장 흔한 백혈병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골수 내 조혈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우리가 피는 골수에서 만들어지는데, 이 골수에서 여러 가지 혈액세포가 만들어지고 크게 골수구계 세포와 림프구계 세포로 양분됩니다. 이 중에서 골수구계 세포에서 만들어지는 거핵구, 호중구, 적혈구, 어, 탐식세포 등등의 이런 다양한 골수계 세포에서 암이 돼서 백혈병이 오는 것이 이제 급성골수성 백혈병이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 급성골수성 백혈병은 천구백칠십육 년에 이제 시작된 에프에이비 분류법이라고 하는 것에 의해서 분류를 시작했습니다. 당시에는 다른, 어, 진단 기준이나 이런 기술들이 없었기 때문에 단순히 현미경으로 모양을 보고 엠 원, 엠 투, 엠 쓰리, 엠 세븐이라고 하는 이런 형태학적인 분류로 백혈병을 나누기 시작을 했고요. 어, 하지만 지금은 그 오른쪽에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천십육 년에 네 번째 개정이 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분류한 체계를 많이 따르고요. 어, 올해 다시 개정이 될 예정입니다. 보시면 에이엠엘 with 티 팔이십일 translocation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서 급성골수성 백혈병에서 어떤 유전자 변이에 의해서 이 백혈병이 왔느냐가 진단 분류하는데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에이엠엘에서 많이 알려진 유전자 변이가 있으면 그 유전자 변이를 붙여서 에이엠엘을 분류하고요. 이런 그 분류 체계에 속하지 않는 나머지를, 어, 기존의 이제 체계에 따라서 에이엠엘 뭐 with minimal differentiation 엠 제로, 에이엠엘 without maturation 엠 원 이런 식으로 이제 형태학적으로 분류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급성골수성 백혈병은 어떤 증상으로 보통 오실까요? 기본적으로 피를 만들어내는 조혈을 일으키는 골수에서 병이 와서 피가 잘 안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어떤 피가 잘 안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적혈구가 잘 안 만들어지면 빈혈이 오겠고요. 빈혈이 심해지면 이에 따른 어지럼증, 쇠약감, 두통, 호흡곤란 이런 증상들이 옵니다. 또 백혈구가 잘 안 만들어지면 백혈구가 떨어지는데, 백혈구가 원래 하는 역할이 면역을 담당하는 세포이기 때문에 면역 기능이 떨어지고 따라서 여러 가지 감염이 오게 됩니다. 감염 증상은 열이 나거나 오한이 들거나, 어, 심하면 패혈성 쇼크 같은 거에 빠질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또 혈소판이 만들어지는데, 혈소판이 피를 놨을 때 그것을 멈추게 하는 지혈 기전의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기능이 떨어지면서 어, 여러 군데 멍이 든다든지 이런 이제 뭐 팔이나 다리에 잇몸에서 출혈이 온다든지 잦은 코피가 난다든지 이런 출혈 증상으로 오시게 됩니다. 이런 증상들이 주된 증상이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예, 다음은 급성골수성백혈병의 역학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왼쪽에 있는 표를 보시면 우리나라에서 이제 생기는 급, 골수성 이제 종양이 여러 가지 중에서 이 에이엠엘 급성골수성 백혈병이 한 삼분의 일 정도에서 오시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은 이제 연령별로 얼마나 발생하는가 하는 표인데요. 초록색이 에이엠엘이고 보시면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에 많이 발병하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우리 급성골수성 백혈병의 장기 생존 예후는 어떻게 될까요? 어, 우리나라 그 그래프와 이제 미국의 그래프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어, 왼쪽에 있는 그래프는 그 급성골수성 백혈병 우리나라에서 나온 데이터이고 이천십 년까지의 데이터여서 조금 이제 이전 자료입니다. 이천 년대 이전 초록색, 그 다음에 이천오 년까지 보라색, 그리고 이천십 년까지 노란색 그래프여서 점점 위로 올라가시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이런 생존 곡선을 우리가 카플란 마이어, 어, 생존 곡선이라고 보통 말하는데, Y축에는요, 하시는 생존 확률, 그리고 X축에는 시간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X축에서 오 년, 십 년이 되는 시점에 이 급성골수성 백혈병을 진단받고 살아계시는 분이 얼마나 되는가를 보는 그래프이고요. 따라서 오 년, 십 년 지나서도 살아계시면 급성골수성 백혈병은 완치됐을 확률이, 어, 매우 높은 것이고, 오른쪽에 이제 그래프는 미국에서 이제 유명한 암센터인 엠디 앤더슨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나온 자료를 제가 가져온 것이고요. 보시면 파란색이 이천 년대 이전, 그리고 빨간색이 이천구 년 이전, 그리고 초록색이 이천이십 년이어서 비교적 최근 데이터입니다. 어, 이게 보시면 그 빨간 선은 대략 완치가 되셨다고 하는 분들이 어느 정도에 있는가인데 삼십 퍼센트를 좀 상회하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우리나라의 이천십 년도까지의 자료가 미국의 이천십 년도까지의 자료보다 오히려 더 성적이 이제 비슷하거나 약간 좋은 것처럼 이제 그래프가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미국 데이터에서 이제 이 사실은 지금 보여드린 그래프, 그래프는 미국 그래프에서는 육십 세 이전 환자의 치료 성적이고요. 육십 세 이상의 치료 성적을 나누어서 보면은 굉장히 치료 성적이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반면 우리나라 자료는 모든 연령대를 다 합한 자료여서 우리나라의 급성골수성 백혈병 치료 성적이 미국과 비교해서 절대 뒤지지 않고 이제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약간 나은 생존 곡선을 보여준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이제 한국이든 미국이든 급성골수성 백혈병이라는 것은, 어, 이렇게 치료가 만만치 않은 질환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환자분들이 많이 질문하시는 부분인데요. 무엇이 급성골수성 백혈병을 일으키는가? 이 그 여러 가지 세포를 만드는 이 조혈모세포라고 하는 골수에 있는 세포에서 여러 가지 유전자 돌연변이가 생깁니다. 그 유전자 돌연변이는 세포 유전학적으로는 염색체 전이나 결실 같은 것이 생기기도 하고, 또 중복 내지는 점 돌연변이 같은 유전자 그 시퀀스 이제 수준에서 돌연변이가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이런 돌연변이에 의해서 백혈병이 일어난다, 이렇게 현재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 유전자 돌연변이는 왜 오는 것인가가 이제 대부분 궁금해하시죠. 지금까지 알려진 것으로는 고선량의 방사선이 피폭이 되거나 아니면 벤젠과 같은 석유화합물에 어, 오랫동안 노출이 되거나 또는 이제 흡연도 한 위험 요소입니다. 또 알킬화 항암제라고 하는 여러 가지 이제 항암제에 노출이 된 있거나, 그다음에 염색약도 장기간에 노출되는 경우에는 이런 위험을 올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밖에 환자 요인으로 나이가 들어가시면서 여러 가지 그 기능이 망가지면서 동시에 이런 유전자를 그 손상하는 걸 고치는 능력 또한 떨어집니다. 또 혈액암, 혈액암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도 이런 위험 요소가 올라가서 이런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골수 내에 있는 조혈모세포에서 유전자 돌연변이가 일어나고, 이런 유전자 돌연변이가 하필이면 백혈병을 일으킬 수 있는 유전자 돌연변이인 경우에 백혈병이 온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은 가장 많이 받아들여지고 있는 여러 가지 가설 중에 하나를 보여드리는 것인데요. 골수에서는 굉장히 세포 증식이 활발하게 일어나서 우리 혈액세포를 평생 만듭니다. 그 필수 과정이 그 세포가 복제되는 과정인데, 세포가 복제되려면 그 유전 정보가 정확히 전달되어야 되고, 따라서 유전 정보가 복사되는 과정이 일어납니다. 잘 아시고 계신 것처럼 유전 정보는 디엔에이 이중 나선, 이중 나선 그 구조에 저장이 되어 있고요. 이것을 복제하기 위해서는 그 이중 나선 구조를 한번 풀어줘야 됩니다. 풀어주고 실타래가 꼬인 것을 이제 상상하신다고 하면 그 실타래가 꼬인 것을 풀어줄 때 계속 풀어주면 계속 꼬일 것이기 때문에 중간중간을 끊어주면서 그 풀어줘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끊어줬다가 복제를 일으킨 다음에 다시 붙이는 과정이 일어나게 됩니다. 요 이제 그림에서 보시면 빨간 나선, 이제 빨간 요 선이 그 이제 한 이중 나선이고요. 또 파란색이 한 나선입니다. 근데 요게 이런 식으로 복제가 될 때 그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독소가 있으면 그 독소에 의해서 풀렸다가 다시 이제 그 끊어진 곳을 붙여주는 요 정상 과정이 잘 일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고, 이게 또 이제 재수가 없으려면 요 붙는 과정에서 요 빨간 이 원 안에 있는 빨간 선과 파란 선이, 원래 빨간 선과 빨간 선, 파란 선과 파란 선이 붙어야 되는데 빨간 선과 파란 선이 잘못 붙으면서 정상이 아닌 유전자가 이제 두 개가 붙는다든지 이런 변이가 일어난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기전은 그 이 칩이라고 하는, 어, 우리가 이제 그 나이가 들면서 조혈모세포에 여러 가지 돌연변이 일어난다는 걸 한 십 년 전에 알게 됐는데요. 이십 세, 사십 세, 육십 세, 팔십 세로 갈수록 정상인에서 골수 내에 있는 혈액세포에서 이런 칩이라고 불리는 유전자 돌연변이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그림 B를 보시면 빨간색이 이런 유전자 돌연변이, 칩 돌연변이가 있는 경우에는 없는 환자보다 혈액암 발생률이 매우 올라가고, 이 유전자 돌연변이는 디엔엠티 쓰리 에이, 테투, 에이에스엑스엘 원과 같은 후성 유전체를 어, 주로 망가뜨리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후성 유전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유전자 발현을 조절하는 그런 유전체를, 유전자를 통틀어서 후성 유전자라고 하는데, 이런 데가 망가지는 돌연변이가 일어나고, 그러면 우리가 유전자 조절에 장애가 생기고 따라서 백혈병이 생길 수 있는 이런 기전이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급성골수성 백혈병이 이런 유전자 변이가 일어난다고 해도 바로 백혈병이 오는 것은 대개는 아닙니다.
여기 이제 보여드리는 것처럼 어떤 환자에서는 한 가지 유전자, 워낙 치명적인 유전자 돌연변이가 생겨서 바로 급성골수성 백혈병이 되게, 되기도 하지만, 대개는 요 이제 이 환자 일 번에서 보여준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지는 환자 이 번에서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의 다섯 개나 열 개 정도의 유전자가 망가져야 비로소 급성골수성 백혈병이 된다고 현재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전자 변이가 망가, 이 여러 가지 발암 그 물질에 의해서 유전자 변이가 생기고 그런 것들이 축적되면 비로소 급성골수성 백혈병이 생긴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급성골수성 백혈병은 어떻게 진단을 하게 될까요? 가장 중요한 검사가 골수검사입니다. 골수검사는 골수 흡인 검사, 골수 내에서 피를 뽑아서 슬라이드에 밀고 그 도말에서 현미경으로 백혈병 세포들이 있는가를 보는 검사와 골수 조직을 머리카락 굵기만하게 이렇게 뽑아서 그것을 역시 어, 현미경으로 봐서 그 안에 세포가 얼마나 있고 어떤 세포들이 분포되어 있는가, 이런 검사를 통해서 아, 급성골수성 백혈병이다 이렇게 진단하게 됩니다. 다음에 여러 가지 염색체, 아까 말씀드린 염색체 변이나 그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는가, 어떤 변이가 있는가, 표적 치료제를 쓸 수 있는가를 알기 위해서 이제 몇 가지 검사를 더 하게 되는데요. 염색체 검사와 피시 검사라고 하는 것을 일반적으로 많이 하고, 이것은 요 골수 내 백혈병 세포를 뽑아서 세포 배양액에 넣고 거기서 어떤 염색체 변이가 있는가를 눈으로 보거나 아니면은 형광물질을 탐, 탐지자를 붙여서 암실에서 현미경으로 보거나, 피시 검사죠. 이런 두 가지 검사를 통해서 보통 알게 됩니다. 다음에는 그 이런 염색체 수준에서 볼 수 없는 아주 미세하게 봐야 알 수 있는 이런 유전자 돌연변이들도 검출하게 되는데요. 요새는 이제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 유전자 패널 검사라고도 하는 어, 이게 이제 백 가지가 넘는 유전자를 한 번에 검사할 수 있는 기법이 병원에 도입돼서 몇 년 전부터 이제 임상에 쓰이고 있고요. 한 예를 들어드리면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플리쓰리, 그다음에 엔피엠 원, 그다음에 테투, 이런 일단 테투의 두 군데, 이런 세 가지 유전자의 네 군데 돌연변이가 와서 아, 급성골수성 백혈병이 왔구나, 이런 걸 현재 알 수 있는 그런 검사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유전자 버-, 검, 이제 변이가 어떤 것까지 왔다라고 하는 정보까지 알게 되면 우리는 이 환자가 예후가 양호한 군이냐, 예를 들면 이 팔 번, 이십일 번 염색체가 서로 붙은 경우, 이것은 이제 유전자 수준에서는 현재 렁스 원, 렁스 원 티 원이라고 하는 유전자 두 개가 이렇게 서로 붙어서 백혈병 일으켰다는 걸 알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확인되면 아, 예후가 양호한 군, 군이다 이렇게 알게 되고요. 또 우리가 유전자 검사를 했는데 에이에스엑스엘 원이라고 하는 유전자 변이가 있는 경우에는 아, 예후가 불량한 환자구나, 이렇게 우리가 이 환자가 급성골수성 백혈병에서 앞으로 치료했을 때 예후가 어떨 것인가 하는 것까지 위험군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것을 평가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이러한 정보들을 통해서 우리가 일 차 치료를 결정하게 되고요. 일 차 치료는 우리가 현재 전 세계적으로 유럽에서 나오는 이엘엔 European Leukemia Net라고 하는데, 이런 유럽 전문가 그룹이 제안한 유럽 가이드라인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한번 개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엔씨씨엔이라고 하는 미국에서 주로 나오는 미국 전문가들이 주도가 된 미국 가이드라인 두 가지를 보통 참조해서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치료를 할 때는 이 육십 세 미만의 비교적 검, 젊고 건강해서 우리가 최선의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리고 완치를 기대할 수 있는 이런 환자군에서는 가장 기본이 되는 치료가 우리가 스탠다드 칠 플러스 삼 요법이라고 하는 아라씨라고 하는 그 대사저해제를 칠 일 동안 주입하고, 그다음에 안트라사이클린이라고 하는 도노루비신, 다우노루비신 내지는 이다루비신이라고 불리는 항암제가 있는데요. 이런 이제 빨간색이 그 나오는 약을 삼 일 동안 줘서 칠 플러스 삼 요법이라고 하는 것이 현재 치료의 근간이 되겠습니다. 어, 육십 세 이상에서는, 어, 우리가 보다 비교, 비교적 순한 표적치료제를 치료하게 되는데요. 이 치료제의 근간은 우리가 아자시티딘 내지는 데시타빈이라고 하는 그 치료제에다가 베네토클락스라고 하는 표적치료제를 두 가지를 섞어서 쓰는 게 치료의 현재 근간이다, 이렇게 대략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일 차 치료를 통해서 완전 관해라고 하는 어, 백혈병 치료 세포가 웬만큼 없어진 상태를 만드는 게 일 차 치료의 목표입니다. 하지만 완전 관해라고 해서 다 사람, 같은 것은 아니고 사람마다 그 완전 관해의 깊이가 다릅니다. 우리가 형태학적으로 골수 검사를 해서 완전 관해가 왔다고 하면 눈으로 대략 몇백 개 이상의 그 세포를 세었을 때 백혈병 세포가 안 보이는 단계를 말하는 것이고요. 이 단계는 우리가 빙하라고 비유를 하면, 어, 수면 위에서 빙하가 보이지 않는 그 정도를 이제 그 얻는 것을, 어, 의미합니다. 따라서 관해가 왔다고 하더라도 백혈병이 모두 없어진 것은 아니고 그 밑에 수면 밑에 아직도 백혈병 세포가 많이 잔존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고요. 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말씀드리면 사람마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뭐 몇 달이다 몇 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대략적으로 감을 잡기 위해서 말씀드린다면 급성골수성 백혈병은 진단 이후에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대개는 어, 수개월 이상 생존하기 어려운 병입니다. 따라서 이제 급히 치료가 필요한 병이 되고요. 표준 치료를 했을 때는 짧은 경우에 수개월, 그리고 잘 치료가 되는 경우엔 수년, 어, 이상 생존하시는 것을 기대할 수 있는 병이다, 이렇게 대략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조금 더 설명드리기 위해서 육십 세 미만의 그 고강도 치료가 가능하고 그다음에 조혈모세포 이식이 가능한 환자군과 그다음에 육십 세 이상의 어, 고강도 치료가 어려운 환자군을 나누어서 가장 대표적인 그 임상시험 치료 결과를 보여드리면서 감을 좀 더 잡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왼쪽 하단에 있는 그래프는 육십 세 미만에서 에프엘티 그 쓰리 어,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는 경우에 표적 치료제를 한 군과 안 한 군의 이제 치료 성적입니다. 보시면 그 이 플라시보군, 위약군이 어, 현재 표준치료 칠 플러스 삼 요법을 하고 이후에 치료를 이어간 환자군인데 평균 생존기간이 이십오 개월, 이 년을 조금 넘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미도스타우린이라고 하는 표적치료제까지 하면 평균 생존기간이 칠십사 개월, 한 육 년 이상, 육 년 정도 되죠. 이런 이제 생존기간을 이제 보인다는 걸 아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년 정도 평균 생존기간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는 육십 세 이상의, 어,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에 대한 치료 성적인데, 초록색 군이 그 기존 치료, 아자시틴이라고 하는 이제 치료 단독 치료 요법을 했을 때 중앙 생존이고 구 점 육 개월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베네토클락스라고 하는 이제 새로 나온 표적 치료제까지 병합해서 치료할 때는 그 생존 기간이 십사 점 칠 개월 정도 나와서 어, 가장 최신의 치료법을 썼을 때 일 년을 조금 넘게 생존 기간을 기대할 수 있는 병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평균적인 성적이고요. 환자 개개인의 치료 성적을 봤을 때는 모두들 궁금해하는 것은 내가 이 치료를 해서 완치될 수 있는 거냐, 완치가 불가능한 거냐를 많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급성골수성 백혈병은 완치의 희망이 있는 병입니다. 물론 대다수의 환자가 완치되는 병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젊고 또 그 중에서도 특히 좋은 예후인자, 어, 아까 말, 말씀드린 팔 번, 이십일 번 염색체 전이가 있거나 십육 번 염색체의 전좌가 있거나 십오 번, 십칠 번 염색체의 전이, 전이가 있거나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치료를 고강도의 치료를 할 때 이식이 없이도 많이 완치가 될 수 있는 그런 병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예후인자를 가진 환자군, 그리고 완전 관해를 획득했고 동종 조혈모세포 이식을 받은, 이제 받을 수 있는 이런 이제 급성골수성 백혈병의 일부 환자들은 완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 어, 백혈병 중에서 우리가 엠쓰리라고 옛날엔 불렸고 지금은 약어로 에이피엘, 급성 전골수구성 백혈병이라고 이제 불리는, 어, 아형이 있습니다. 흔한 아형은 아니지만 이제 종종 보게 되는데요. 이 백혈병은 일반 환자분들 사이에서 착한 백혈병이다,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고, 이식 없이도, 어, 우리가 지금 쓰는 일반적인 항암 치료만으로도 완치가 꽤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까지의 치료 성적이니까 십 년도 넘은 성적이기는 하지만 보시면 완치 확률이 칠십 퍼센트 넘어가시는 걸 보실 수 있고, 초기에 이 병인 경우에는 특징적으로 처음에 오실 때 뇌출혈이 심하게 온다든지 해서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초기에 진단됐을 때 출혈 위험성을 넘어가고 첫 번째 치료가 성공적으로 되면 상당 부분이 완치가 될 수 있는 이런 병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치료가 잘 안 되거나 예후가 불량한 군이거나 첫 번째 치료에 관해가 안 된 환자군이더라도 이후에 후속 치료와 동종조혈모세포 이식을 통해서 완치를 꽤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동종조혈모세포 이식이라고 하는 치료는 어, 이 모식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전처치요법이라고 하는 굉장히 강한 항암 치료를 통해서 기존 항암 치료로 잘 제거되지 않는 백혈병 세포를 없앨 수 있고, 그 다음에 건강한 다른 백혈, 어, 건강한 사람으로부터 기증받은 조혈모 세포를 기증, 어, 주입함으로써 이 세포가 다시 그 골수를 구성을 하면서 동시에 그 공여자의, 어, 세포에 포함되어 있는 면역세포가 강하게 남아있는 환자의 백혈병 세포를 공격하는 과정, 그 두 가지 기전을 통해서 완치를 일으킬 수 있는 굉장히 이제, 어, 역사가 오래되었고 위험도가 있지만 완치율이 높은 그런 치료가 되겠습니다. 지금 시점으로부터 한 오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급성골수성 백혈병은 치료법의 발전이 없었습니다. 거의 한 사십 년간 이런 관해유도 항암치료 칠 플러스 삼 요법이라고 하는 치료가 계속되어 왔고, 공고항암 또한 아라씨 고용량을 한 삼, 사 주기 주는 거, 때로는 동종조혈모세포 이식을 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에, 어, 그 처음으로 이 급성골수성 백혈병에서도 표적 치료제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이제 치료가 플리쓰리 억제제. 이 플리쓰리라고 하는 유전자는 급성골수성 백혈병에서 가장 변이가 많이 일어나는 이제 그런 유전자인데요. 이 유전자에 대해서 최초의 표적 치료제가 미도스타우린이라고 하는 약이 들어왔고, 미도스타우린, 우리나라 말로는 이제 그 라이답트라고 하는 상품명으로 팔리는데요. 이것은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아직 급여가 되지 않는 문제가 있는데, 일 차 치료를 받는 플리쓰리 변이가 있는 에이엠엘 환자에서, 어, 기존의 칠 플러스 삼 요법과 그 추가해서 먹는 약으로 이제 쓰이고 있고요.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제가 이 평균 생존 기간을 소개해드렸던 임상시험이 바, 바로 이 미도스타우린 RATIFY 임상연구라고 해서 이 약을 기존의 칠 플러스 삼 요법에, 어, 끝나고 데이 팔 일째부터 이십일 일째까지 그 이 주 동안 추가하는 요법을, 어, 추가해서 기존의 이제 치료 성적보다 성적을 많이 개선시키는, 보시면 이십사, 이십오 개월에서 칠십사 개월이면 이제 중앙 생존값에 상당한 개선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완치가 되는 확률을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이제 끌어올린 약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길테리티닙, 우리나라 말로 이제 조스파타라고 하는 이제 역시 먹는 약인데, 이 플리쓰리 변이가 있는 에이엠엘 환자가 재발하거나 기존 치료에 잘 안 들었을 때 이 치료 약제 먹는 약 단독만으로 상당히 이제 치료 효과를 오 점 육 개월에서 구 점 삼 개월로 생존 기간을 개선시키고, 또 많은 환자를 기존에 이제 관해가 일어나야, 관해를 얻어야지만 그 다음에 조혈모세포 이식 치료를 하-, 해서 완치를 기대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는 환자의 그 분율을 더 끌어올린 그런 이제 좋은 치료약이 현재 개발돼서 우리나라에서도 현재 사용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자, 다음에는 벤클렉, 에, 베네토클락스, 이제 상품명으로 벤클렉스타라고 하는 역시 먹는 약이 비씨엘투 억제제라고 하는 약이 개발돼 있는데, 이 개발약이 육십 세 이상의 고령의 급성골수성 백혈병 환자군들의 치료 성적을 굉장히 개선시켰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위 이제 게임 체인저다 이런 말을 쓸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치료 성적 개선을 가져왔는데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가운데 있는 이제 빨간 그 그래프가 완전 관해율입니다. 노란색은 기존의 이제 치료제, 아자시티딘이라고 하는 치료제만 썼을 때의 관해율은 육십 세 이상의 이 환자군에서 이십팔 퍼센트 정도로 어, 우리가 한 네 분, 네 분 정도의 고령의 에이엠엘 환자를 치료해야 한 명 정도가 간신히 관해를 얻을 정도의 좋지 못한 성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베네토클락스라고 하는 약을 같이 컴비해서 쓰면 이 완전 관해율이 육십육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가서 현재는 어, 이런 치료법을 썼을 때 고령의 급성골수성 백혈병 환자에서 세 명 중에 두 명을 관해를 획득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관해를 얻으면 그 다음에 굉장히 치료 기간에 이제 생존 기간이 늘어나고 이후에 후속 치료를 통해서 경우에 따라서는 완치를 일으킬 수도 있, 어, 얻을 수도 있는 이런 이제 시대에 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베네토클락스라는 치료 성적을 통해서 기존에는 사실은 육십 세 이상, 특히 이제 칠십오 세 이상의 아주 고령의 환자분들이 왔을 때 어, 치료를 해도 일 년 이상 살기가 어렵다. 기존의 치료 성적은 median 이 중앙 생존값이 이제 구 점 육 개월 정도 나오니까요. 한 십 개월 이상 살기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야 됐는데, 현재는 이 중앙 생존값이 십사 점 칠 개월로 올라갔고, 이 말은 치료 반응이 좋은, 아까 말씀드린 관해가 오고 이런 환자분들은 이 년, 삼 년, 아주 이제 길게는 제 환자 중에서는 뭐 한 사, 오 년 이상 되시는 환자분들도 있는데요. 계속 치료를 해야 되기는 하지만 관해 상태를 유지하면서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도 있는 그런 환자군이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제, 젬투주맙 오조가마이신, 마일로탁이라고 하는 약이 이제 현재 막 도입이 돼서 쓰이기 시작하는 단계인데요. 독성이 너무 강해서 시장에서 퇴출되었던 약입니다. 근데 다시 이제 임상시험을 해서 약을 조금 순화시켜서 용량을 조금만 쓰니까는 좋은 효과가 있더라 하는 임상시험이 성공하면서 다시 이제 승인이 돼서 우리나라에 도입이 된 약이 되겠고요. 보시면 요 왼쪽에 있는 그림이 그 약의 이제 모식도인데, 어, 이 우리가 단클론 항체라고 하는 백혈병을 공격해서 붙는 항체에다가 linker를 붙이고 독소를 붙여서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 이 약물이 백혈병 세포에 붙으면 백혈병 세포가 이 약을 먹고 이 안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독소가 분리가 되면서 폭탄처럼 터져서 백혈병 세포를 죽게 하는 이런 이제 면역 표적 치료제 개념의 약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어, 요 약은 특히 좋은 예후를 가지는 에이엠엘 환자군에서 이 약을 씀으로써 조혈모세포 치료 없이도 완치 확률이 한 반 이상 되던 환자군을 한 팔, 구십 퍼센트까지 완치 확률을 끌어올릴 수 있는 이런 이제 기존의 약이어서 상당히 이제 기대가 되는 약입니다. 두 번째는 이게 씨피엑스 삼오일이라고 해서 빅시오스라고 하는 이제 약물이 들어오는데요. 약물 구성은 기존의 칠 플러스 삼에서 쓰이는 약물 동일 구성인데, 이것을 그 이 리피오솜이라고 하는 이제 그 지질 이중층에 싸서 약을 개발해서 이것이 이제 환자에게 주입된 다음에 천천히 주입돼서 독성을 줄이고 따라서 효-, 치료 효과를 늘리는 이런 이제 새로운 기전의 약이고, 현재 이 차성 에이엠엘, 이전에 골수형성 증후군이나 골수증식성 종양 내지는 만성 혈액암이 있다가 급성 골수성 백혈병으로 넘어가는 환자분들이 치료 성적도 굉장히 안 좋고 또 나이 드신 분이 많이 와서 센 치료를 하기가 어려웠는데, 이 치료제가 이제 곧 도입이 올해 될 예정이고, 이런 환자군에서 이제 상당히 기존 치료에 비해서 좋은 치료 효과를 나타내는 이런, 이런 약이어서 역시 이제 이러, 이런 환자군들에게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현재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현재 도입이 되었거나 이제 그 쓰게 될 약인데, 이런 약 말고도 이 급성골수성 백혈병 환자, 어, 급성골수성 백혈병에 대해서 이제 치료할 수 있는 약이 음, 기존에 한 사십 년 동안 발전이 없었던 것을 마치 보상이라고 하듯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현재 연구가 돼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벤클렉스타라고 하는 약은 비씨엘 투라고 하는 걸 표적하는 약인데, 이런 약보다 이미 게임 체인저인 약인데 이거보다 더 성능을 개량하거나 다른 것까지 같이 억제해서 더 효과를 높이는 이런 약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고요. 또 이제 아이디에이치 원 투라고 하는 유전자 변이가 있는 환자군에서도 약물이 현재 개발되고 있고, 플리쓰리 억제제도 이미 약이 두 가지가 도입돼서 쓰이고 있는데 이것보다 더 좋은 약들이 현재 개발이 되고 있고요. 또 굉장히 예후가 불량한 티피오 십삼이라고 하는 유전자군이 있는데 요 군을, 요 유전자를 고쳐서 치료를, 어, 하게 하는 요런 약들도 상당히 지금 임상의 후반기에 진입해 있습니다. 요새 굉장히 이제 사람들이 관심이 많죠. 면역항암제, 어, 계열도 이 급성골수성 백혈병에서 개발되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씨디 사십칠 억제제라고 하는 그 이제 상품명으로는 우리가 마그롤리맙이라고 하는 것이 거의 이제 개발 그 후반 단계에 와 있는데요. 오른쪽 그림 위쪽을 보시면 백혈병 세포, 까만 게 백혈병 세포고 하늘색이 이제 그 탐식 세포라고 하는 우리 몸에 존재하는 면역 세포이면서 백혈병 세포를 잡아먹는 세포입니다. 그런데 백혈병에 걸린 환자분들을 조사해 보면 이런 백혈병 세포에서 어, 나를 잡아먹지 마 라고 하는 이제 그런 신호를 보냅니다. Don't eat me signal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이제 씨디 사십칠이고요. 이것이 발현돼 있어서 탐식세포가 면역세포가 백혈병 세포를 잡아먹으러 갔는데 어, 나를 잡아먹으면 안 되는 세포구나 이렇게 착각을 해서 안 잡아먹게 만드는데, 이 신호를 차단해서 우리 몸에 있는 대식세포가 이 백혈병 세포를 잡아먹게 이렇게 만드는 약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이중특이항체, 어, 플로테투주맵이라고 하는 약이 또 이제 개발 그 마지막 단계에 와 있는데요. 밑에 이제 그림에 보시면 여기서는 이제 초록색이 백혈병 세포고, 또 이 우리 몸에 있는 면역 세포 중에서 이것을 공격해서 죽이는 T 면역 세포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T 면역 세포와 백혈병 세포를 같이 이 약물을 통해서, 어, 이중항체를 통해서 붙입니다. 그러면 이 T세포가 백혈병 세포에 같이 달라붙게 되면서 아, 백혈병 세포를 내가 공격해야 되는구나 해서 죽이는, 이런 몸에 있는 여러 가지 면역세포를 이용해서 그 백혈병 세포를 죽이는 이런 이제 치료제가 개발되어 있고요. 현재 이제 유, 유명한 이제 카티 같은 경우에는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에서는 이미 약품이 이제 나와 있고 그 치료에 쓰이지, 쓰여지고 있는데요. 급성 골수성 백혈병에서는 어, 이 아주 이제 좋은 표적을 아직 찾지 못해서 이제 카티 임상, 그 카티 표적 치료제는 이런 세포 치료제인데요. 이것은 아직은 개발 초기 단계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이제 마지막으로 어, 분화유도 항암제라고 하는 것도 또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게 D H O D H, dihydroorotate dehydrogenase inhibitor라고 하는 이제 뭐 말이 좀 긴 그런 약인데요. 어, 이천십육 년도에 이 백혈병 세포에서의 굉장히 광범위한 그 약물 스크린을 통해서 이러한 효소를 억제하면 백혈병이, 급성골수성 백혈병이 그 굉장히 악성도가 높은 세포에서 굉장히 순한 세포를 이렇게 분화된다 하는 것을 발견해서 현재 이제 초기 임상시험이 이루어져 있고요. 아직 임상, 임상시험 결과가 이제 초기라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마치 아까 말씀드렸던 착한 백혈병, 에이피엘 백혈병이 기존의 아트라라고 하는 그 표적 치료제가 나오기 전까지는 굉장히 악성도가 높은 백혈병에서 많이 죽던 병이었는데 분화 유도제인 아트라가 이 효과적인 약이 개발이 되면서 지금은 치료 효과가 굉장히 좋아서 완치가 잘 되는 백혈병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류의 약물이 다른 그 급성골수성 백혈병에서 개발이 되고 있고 머지않은 미래에 아마 도입되지 않을까 그렇게 현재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지금 급성골수성 백혈병이 현재 치료만으로서도 완치를 할 수 있는 병이고, 그래서 이제 희망을 잃지 않고 치료를 하셨으면 하고 이제 말씀드리고요. 지금까지 서울대병원 혈액종양내과 신동엽 이었습니다. 어, 지금까지 강의가 어, 여러분들 이렇게 궁금하신 그런 갈증에 해소가 되었기를 바랍니다.